예, 다음은 무선통신 보조설비의 분배기 등에 대한 내용이고요. 여기는 분배기, 분파기, 혼합기에 관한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글자는 오십 점 유지라고 암기를 했고요. 오십은 임피던스는 오십오, 그리고 점은 점검에 편리하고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유지는 성능 유지에 대한 내용을 의미를 합니다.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이제 무선통신 보조설비 설치 기준에 설치 위치랑 성능 유지에 관한 내용은 어, 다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내용은 조금씩 다 달라요. 우선은 여기 설치 위치는 점검에 편리하고 화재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어, 이제 분배기라는 거는 우선은 이렇게 안테나를 오른쪽으로도 보내고 왼쪽으로도 보내고 하는 이제 분배 역할을 하는 거를 이제 분배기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 혹시나 문제가 생길 때 어느 쪽에서 문제가 생겼는지를 확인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분리되는 부분, 분리되는 부분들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점검에 편리한 장소, 예, 점검에 편리한 장소에 있어야 되고요. 화재가 났을 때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당연히 이 부분은 들어가 있어야겠죠. 예, 그래서 점검에 편리하고 화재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성능 유지는 먼지, 습기, 부식 등에 따라 기능의 이상을 가져오지 아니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임피던스는 오십 옴. 예, 아무래도 전파를 보내려면은 저항이 세면은 신호가 많이 약해질 거잖아요. 그런 이유 때문에 이런 기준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누설 동축 케이블하고 동축 케이블하고 안테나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선은 여기 내용은 이제 고종 치유구전 오십. 어, 우리나라 이제 고종의 어, 치유의 역사가 이제 구전되는 게 오십 편 정도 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고는 이제 고정에 관한 내용입니다. 케이블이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고정을 시켜야 이게 떨어지지 않고 잘 부착이 되어 있겠죠. 이제 그래서, 어, 그런 것에 대한 내용들이 여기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종은 무반사 종단 저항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제 누설 동축 케이블에는 그 끝에, 어, 무반사 종단 저항을 설치해요. 이 부분을 의미를 하고요. 어, 이거를 설치를 안 하면은 어, 이제 무전을 했을 때 메아리가 친다고 하더라고요. 신호를 그 끝에서 이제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없는 경우에는 반사가 일어나서 신호가 또 잡히기도 하고 그런가 봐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하는, 예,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거를 설치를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치는 설치 위치, 예, 어떤 위치에 설치되는지, 그리고 유는 유지, 예, 설치 위치랑 성능 유지에 관한 내용은 어, 계속 들어간다고 했었죠. 그리고 구는 구성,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그리고 전은 전용에 관한 내용, 그리고 오십은 또 임피던스 오십 옴, 예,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는 고정, 누설 동축 케이블은 화재에 따라 해당 케이블의 피복이 소실된 경우에 케이블 본체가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사 미터 이내마다 금속재 또는 자기재 등의 지지공구로 벽, 천장, 기둥 등에 견고하게 고정시킬 것. 다만 불연재료로 구획된 단자 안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사 미터, 그리고 금속재, 자기재, 그리고 뭐 벽, 천장, 기둥 이런 내용들이 이제 중요한 내용이겠죠. 그리고 무반사 종단 저항은 누설 동축 케이블의 끝부분에는 무반사 종단 저항을 견고하게 설치할 것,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설치 위치, 누설 동축 케이블 및 안테나는 고압의 전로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상이 떨어진 위치에 설치할 것. 다만 해당 전로에 정전기 차폐장치를 유효하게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제 설치 위치는 내용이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요. 우선은 각 기준마다 어떤 거를 더 중요하게 보고, 어, 썼는지를 보는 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우-, 여기서는 아무래도 이게 안테나 역할을 하다 보니까 신호가 정확하게 잡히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 고압의 전로로부터는 떨어져야 된다. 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능 유지, 예, 누설 동축 케이블 및 안테나는 금속판 등에 따라 전파의 복사 또는 특성이 현저하게 저하되지 아니하는 위치에 설치할 것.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설치 위치랑 이제 비슷한 내용인데요. 예, 이것도 신호를 잘 잡아낼 수 있게끔 설치를 해야 된다. 예, 그런 의미에서 써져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성능 유지, 통행에 관한 내용인데요. 누설 동축 케이블은 불연 또는 난연성의 것으로 습기에 따라 전기의 특성이 변질되지 아니한 것으로 하고, 노출하여 설치하는 경우에는 피난 및 통행에 장애가 없도록 할 것. 그리고 구성, 누설 동축 케이블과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 또는 동축 케이블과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로 구성할 것. 그리고 전용에 대한 내용. 소방 전용 주파수대에서 전파의 전송 또는 복사에 적합한 것으로서 소방 전용의 것으로 할 것. 다만 소방대 상호 간에 무선 연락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는 다른 용도와 겸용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항. 누설 동축 케이블 또는 동축 케이블의 임피던스는 오십 옴으로 하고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 분배기, 기타 장치는 해당 임피던스에 적합한 것으로 하여야 한다.